부산의 대표적인 일기 신도시 바로 해운대와 화명, 금곡지구가 있죠. 이 동네들이 앞으로 완전히 정말 상상 이상으로 달라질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은 지 30년이 다 되어가는 이 도시들을 미래형 도시로 바꾸겠다. 바로 부산시가 내놓은 아주 야심찬 청사진인데요. 오늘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질문부터 한번 던져보죠. 신도시가 이름처럼 더 이상 새롭지 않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지금 부산이 마주한 현실이거든요. 거의 30년 전에 만들어진 이 도시들이 지금 어떤 문제들을 겪고 있는지, 그리고 부산시는 어떤 해결책을 내놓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우선 현실부터 좀 들여다봐야겠죠? 이 도시들이 오래되면서 지금 살고 계신 분들이 매일같이 느끼는 불편함들, 그게 도대체 뭘까요?
보세요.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해운대가 11.7%, 화명 금곡은 10.4%. 이게 뭐냐면요. 바로 공원이나 녹지 비율이에요. 우리가 흔히 살기 좋다고 말하는 일기 신도시 일산이 23.5%인 걸 생각하면 와, 이건 뭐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이죠. 그냥 숫자가 이렇다는 게 아니라 동네에 나가서 편히 쉴 곳, 숨 돌릴 곳이 그만큼 부족하다는 얘기고 이게 바로 삶의 질 문제로 이어지는 겁니다.
근데 녹지 부족은 사실 시작에 불과해요. 아파트는 지은 지 평균 27.5년이 넘어서 여기저기 낡아가고, 주차 문제는 진짜 매일 밤 전쟁이죠. 아마 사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여기에 동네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자족 기능도 약하고, 이웃끼리 모일 만한 커뮤니티 시설도 부족하고, 결국 마음 편하게 걷고 쉬고 이야기 나눌 공간이 없다는 거. 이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자, 하지만 이런 문제들만 이야기하면 너무 암울하잖아요. 다행히 부산시가 정말 야심찬 미래 비전을 내놨습니다. 과연 이 낡은 도시들이 어떻게, 얼마나 멋지게 바뀔 수 있을지 한번 들여다보죠.
계획에 담긴 비전이 이렇습니다. 숲과 강을 품은 인간 중심 도시, 그리고 주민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지속 가능한 융복합 도시. 좀 딱딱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핵심은 이거예요. 그냥 낡은 아파트 부수고 새로 짓는 그런 단순한 재개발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 자연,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이 모든 게 하나로 어우러지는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는 큰 그림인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비전을 하나로 묶는 핵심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15분 도시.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우리 집에서 걸어서나 자전거로 딱 15분. 그 안에 학교, 병원, 도서관, 공원 같은 우리가 일상에서 필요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정말 편리하겠죠?
좋아요. 15분 도시라는 큰 그림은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꾸겠다는 걸까요? 자, 그 청사진의 첫 번째 퍼즐 조각부터 맞춰보겠습니다. 바로 주거, 우리가 사는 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걸 보시죠. 250%? 이게 지금 이 지역들의 평균 용적률, 그러니까 건물을 얼마나 높고 빽빽하게 지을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이게 기준점인데 새로운 계획에서는 이 숫자가, 자, 보세요. 무려 360%까지 올라갑니다. 엄청난 변화죠.
그럼 용적률이 250%에서 360%로 늘어나는 게 대체 무슨 뜻이냐? 간단합니다. 아파트를 지금보다 훨씬 더 높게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더 많은 집을 지을 수 있겠죠? 당장 해운대 신도시 하나만 봐도 무려 2만 8천 명이나 되는 인구를 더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죠. 사람이 이렇게 많아지면 길은 안 막힐까요? 당연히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바로 두 번째 청사진, 스마트한 이동입니다. 지금처럼 자동차에만 의존하지 않겠다는 거죠.
미래의 우리 동네 교통은 이런 모습일 겁니다. 일단 큰 길에는 운전기사 없는 자율주행 버스가 쌩쌩 다니고요. 골목길은 내가 앱으로 부르면 바로 달려오는 똑똑한 마을버스 DRT가 책임집니다. 킥보드나 자전거 타는 분들을 위한 길도 훨씬 넓어지고 교차로에서는 AI가 알아서 교통량을 조절해서 신호를 바꿔주니까 막힐 일이 거의 없어지는 거죠. 정말 영화 같지 않나요?
자, 집도 좋아지고 교통도 편리해졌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뭐가 남았을까요? 바로 우리 삶의 질을 좌우하는 것들이죠. 함께 어울리고 쉴 수 있는 공간. 세 번째 청사진은 바로 이 커뮤니티와 녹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땠나요? 공원은 저기, 산책로는 여기 다 따로따로 끊어져 있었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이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린 블루 네트워크라는 이름으로 이름 그대로 산의 그린과 강의 블루를 쫙 잇는 거예요. 이 길을 따라 새로운 공원과 쉼터, 커뮤니티 공간들이 생겨나면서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공원처럼 연결되는 겁니다. 이게 그냥 공원 몇 개 더 짓는 수준이 아니에요. 도서관이나 체육센터 같은 생활 SOC는 기본이고요. 심지어 이런 상상도 합니다. 주차장 건물 위에는 청년들을 위한 창업 공간을 만들고 차 다니는 도로 위를 아예 공원으로 덮어버리는 덮개 공원 같은 거요. 또 경사가 심한 곳에는 수직 엘리베이터를 놔서 어르신이나 아이들도 편하게 다닐 수 있게 하고요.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많죠?
와, 계획은 정말 멋진데. 그래서 이거 언제, 어떻게 하겠다는 걸까요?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죠. 2035년까지의 로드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든 계획의 시작은 바로 선도지구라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이름 그대로 이 재개발을 이끌어갈 가장 먼저 시작하는 시범단지 같은 개념이에요.
당연히 우리 동네가 먼저 됐으면 하는 마음이 크실 텐데, 그래서 이 선도지구 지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선도지구는 어떻게 뽑느냐? 여기 기준을 보세요. 여러 항목이 있지만 압도적으로 중요한 게 딱 하나 보이죠? 바로 주민동의율입니다. 100점 만점에 무려 60점이에요. 다른 거 다 합쳐도 이걸 못 이깁니다. 결국 우리 빨리 하고 싶어요 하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얼마나 하나로 뭉치느냐, 이게 사업의 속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인 셈입니다.
자, 그럼 시간표를 한번 볼게요. 일단 내년 2025년에 최종 계획이 나오고 선도지구가 딱 정해집니다. 그리고 한 3년 정도 준비해서 2028년에 첫 삽을 뜨고요. 모든 게 순조롭다면 2031년에는 드디어 첫 입주가 시작될 수 있을 거라고 해요. 그 이후로 2037년까지 차근차근 진행되는, 그러니까 앞으로 10년 이상을 내다보는 아주 긴 호흡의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쭉 살펴봤는데요. 정말 낡은 도시를 미래 도시로 완전히 탈바꿈시키겠다는 아주 담대한 청사진이죠. 지금보다 더 높게, 더 똑똑하게, 그리고 훨씬 더 푸르게 그 구체적인 그림들을 오늘 함께 봤습니다. 이 모든 계획이 현실이 됐을 때 우리가 살게 될 새로운 부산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상상만 해도 기대가 되면서도 앞으로의 과정이 궁금해집니다.